It's okay.
아까보다 훨 낫네.
여기 의자가 하나 어디 갔지? 의자가 원래 세 개인데?
맞게 잘 맞아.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훨 나. 훨 나. 지금 마지막 거 괜찮았지? 괜찮아, 괜찮아. 아니, 너랑 굉장히 잘 어울려. 근데 네가 자꾸 작게 끼니까 이게 세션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하려고 해야 거기다 맞춰서 같이 커지고 같이 작아지는데.
몇 시?
아, 연주 안 하고 연주 안 하면 춥고 연주할 땐 덥고. 추워, 추워.
지금 괜찮아? 속 괜찮냐?
치마요, 치마요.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을 견디면 기쁨의 날이 찾아오리니 마음은 미래에 살고 현재는 늘 괴로운 법. 모든 것은 순간이며 지나가는 것이나 지나간 것은 훗날 다시 그리워지리니. 나레이션. 나와 동행하든지 아니면 적어도 내게 약소하게나 도움을 던져. 그들의 죽음은 그렇게 삶의 씨앗일 뿐이지. 푸시킨의 시가 낭송된다. 알렉산드로 푸시킨, 바실리 트로피닌이 그린 푸시킨. 37년을 살았다. 37세, 우리나라 나이로 38세 정도에, 그러니까 39라고 보면 되겠네. 40을 앞두고 죽은 거네. 러시아의 위대한 시인이자 소설가이면서 극작가이고 관료였다. 외조부는 흑인 출신 귀족이었고 주요 작품으로는 가장 잘 알려진 게 대의의 딸. 영향받은 인물은 역시 바이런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니콜라이 카람진 영향을 받았다. 그리고 푸시킨이 영향을 준 인물은 표도르 도스토옙스키, 블라디미르 나보코프, 헨리 제임스, 스타니슬라프스키, 니콜라이 고골리. 우리에게 잘 알려진 사람은 도스토옙스키. 서명, 그의 서명, 그의 서명이다. 내가 그대로 그가 된 듯이 서명을 했다. 곡을 정리하면서 곡이 거의 완성됐고 한 번 더 낭독해본다. 1차 제목은 가르침이라고 했다가 2차 제목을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했으며 푸시킨의 시 나레이션이 등장한다. 그대가 즐기고 사랑하는 삶은 죽음에 이르는 문턱이며 길일 뿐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라네. 죽음을 향해 가는 이 삶은, 죽음을 향해 가는 이 삶을 당신은 무엇이라 부를 것인가? 점점 죽어가는데 너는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 코러스 부분. 죽음을 감추고 있는 이 삶은 그저 죽음의 일부분일 뿐. 다시 이어서 너는 죽어가고 있어. 샵 3.
매 순간 삶을 잃어버리고 반면 죽음을 얻어가고 있지. 자, 붙여서 그대 뱃속으로 나온 이세 역시. 자, 붙여서 단지 그대들 죽음의 열매. 코러스. 그대 삶은 죽음이 그 유일한 열매라네. 자, 여기는 코드 완전 전환되면서 그대는 삶에 대해 속고 있어. 다른 열매를 얻기를 원해? 마지막 엔딩. 그럼 씨앗부터 달라져야 해. 내가 그걸 가르쳐 주지. 끝. 곡이 거의 완벽하게 완성됐다. 이제 시연만 하면 된다.